저희 귀농 귀촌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충북 괴산군 토지, 임야, 전원주택, 농가 전문 중개사무소입니다. 상세 설명은 옷곳을 제 목소리랑 영상 하단 자막, 핸드폰으로 보실 땐 매물 번호 옆에 브이, 피씨로 보실 땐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주시면 매매 가격 있어요. 지친 일상의 고단함의 쉼표, 내 마음의 위로가 되어줄 곳, 청정 일 번지 괴산군입니다. 오늘 저희 토지는 용도지역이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으로 시청시 참고 바랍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접근성 좋은 곳으로 괴산읍내 십 분, 면 소재지 삼 분 거리이며 달천 강변 유원지 산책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 지목은 답 이백구십칠 평이며 실사용은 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국유지 도로, 구거 접해 있으며 전기는 바로 옆에 있어서 지하수 관정이나 농막으로 바로 인입 가능합니다. 매물 접수 및 답사 문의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공사삼 팔삼사 공공사오 연락주세요. 토지까지 차량 진입 가능하며 진입로 부분은 국유지 도로이나 통행이 없는 곳이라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햇살 좋은 남향이나 동향 가능한 위치이며 건축은 일정 자격을 득해야 하는 곳이니 농막 한동 두고 주말 쉼터로 괜찮은 곳입니다. 주변으로 오염원 혐오시설 없는 진입 여건도 좋은 곳에서 편안하게 나만의 휴식처 꾸며두기 좋은 곳. 경치 좋고 공기 좋고 청정지역 괴산에서 편안하고 한적하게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즐기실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문의 바랍니다. 문의 전화를 주실 때에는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답사시 영상과 글로 설명 못한 부분까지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괴산토지, 괴산임야, 괴산농가주택, 괴산전원주택을 가장 잘 아는 괴산귀농 귀촌 일 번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